와, 날씨 춥네요. 날씨가 이월 달에 따뜻하다가 한 삼 일 어, 비가 좀 많이 왔어요. 그리고 오늘 보면 아직 산에 어제, 어젯밤에 눈이 굉장히 많이 왔는데 날씨가 좀 안 좋습니다. 안 좋은 와중에 오늘은 저수지를 찾아봤습니다. 지난번에는 강계를 왔는데 오늘은 저수지를 와서, 자, 오늘은 물이 어느 정도 여기 지금 배수가 급격하게 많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런 초봄 시즌 배수가 많이 진행이 되는 그런 저수지에서 오늘 낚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뭐 jerkbait 그리고 알라바마 리그 두 가지 채비로 한번 쓱 훑어보고 상황을 보면서 낚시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어, 첫 번째 저수지 낚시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패턴을 파악하는 어, 그런 방식으로 한번 낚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낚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jerkbait인데 원래는 제가 이 저수지를 좀 자주 오는 편입니다. 제가 있는 지역에서 굉장히 유명한 저수지고 좀 자주 오는데, 어, 이 저수지 특징이 뭐냐면 개체수가 굉장히 많고, 그리고 먹이고기인 살치들이 정말 많아서 어, 낚시를 좀 마리수 낚시를 할 수 있는 그런 장소인데, 정말 아쉽게도 이 저수지 지금 상류 쪽으로 진입할 수 있는 그런 장소에 어, 펜스가 이렇게 다 쳐져 있습니다. 펜스가 쳐져 있는 이유는 아마 이곳에 있는 주민들이 뭐 쓰레기 문제라든가 아니면은 그 여기서 릴로 이렇게 장박 낚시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는데, 그분들 때문에 아마 민원이 제가 알기로는 많이 발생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런 문제 때문에 어, 저수지 상류 쪽 내려가서 이제 사-, 좀 포인트 여건이 괜찮은 장소에는 지금 펜스를 쳐져 있어서 뭐 펜스를 비켜서 갈 수는 있는데 굳이 뭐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아직 아예 뭐 펜스가 없는 장소에서 지금 제가 낚시를 하는데 좀 아쉽네요, 그 부분이. 자, 일단 일 미터가 안 들, 안 돼, 안 들어가는 한계 수심이 일 미터가 안 되는 jerkbait가 바닥을 찍는 거 보니까 여기는 굉장히 밋밋한 장소인 것 같아요. 이쪽에도 이제 어느 정도 새물이 들어오는 장소긴 한데, 이 저수지에서 어, 가장 많은 물이 유입되는 메인 채널이라고 하죠. 그 물골에는 일단 진입이 안 되기 때문에 좀 아쉽지만 좀 다른 장소에서 제가 지금 jerkbait를 한번 투입을 해서 낚시를 해보고 있습니다. 수심이 굉장히 얕아요. 지금 일 미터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어, 뭐야 이거. jerkbait를 한, 한두 번 정도 jerking twitching을 딱딱 하니까 지금 바닥을 찍는 거 보니까 수심이 얼마 안 됩니다 지금.
사실 여기 지금 수심이 일 미터가 안 되더라도 이른 봄철 같은 경우에는 날씨가 갑자기 딱 좋아지거나 고기들이 얕은 곳으로 이렇게 올라오는 그런 상황이 되면 오히려 수심이 얕은 장소가 좀 더 좋습니다. 이제 그 상황에서 수심이 얕다라면 물색이 조금 흐린 게 좋겠죠. 아, 여기도 수심이 얼마 안 되네. 이동을 조금 조금씩 해가면서 낚시를 지금 해볼 예정입니다. 약간 경사가 있는 장소까지 낚시할 수 있는 필드 자체가 정말 이제 많이 줄어듭니다. 제가 아는 저수지만 해도 올해 지금 한 두 곳 이상이 이렇게 이제 펜스를 쳐서 진입하는 게 조금 안 좋아진 그런 저수지가 있는데 아마 여러분들이 계신 그런 장소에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아쉽죠. 물론 뭐 낚시하시는 분들이 쓰레기도 만들고 주차 문제도 생기고 하기 때문에 그 지역민들은 아마 좋지는 않을 겁니다. 짜증나죠. 짜증난, 짜증이 나는데 그런 부분을 좀 지자체에서 좀 이렇게 해결을 해 주시면 서로서로 참 좋을 텐데 그게 좀 아쉽네요. 어후, 아휴, 오랜만에 좀 걸었더니 다리가 후들후들 떨리네요. 이렇게 수온이 낮은 시즌에 낚시가 힘들기는 합니다. 힘들기는 한데 어, 보통 연중에 사이즈가 좀 작은 애들만 나오는 그런 필드에서 초봄 시즌에 굉장히 큰 씨알이 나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또 큰 고기를 잡고 싶은 분들은 조금 일찍 서둘러서 한번 낚시를 해보는 것도 괜찮아요. 마리수는 많지 않, 않겠지만은 또 낚이면 큰 배스들이 나오는 시즌이 바로 이월, 삼월입니다. 산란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최고라고 하죠. 빵도 굉장히 좋고 일단 걸어야죠. 일단 낚시 안 될 때는 무조건 걷는 것밖에 없어요. 안 나올 때는 무조건 걸어요. 잘 나올 때는 한 자리에서 하면 되지만 안 나올 때는 무조건 걸어야 돼. 지금 보면 앞쪽에 이게 뭐 바위인지 모래를 담은 자루인지 뭔가 있는데 요런 장소가 고기들이 깊은 데서 이렇게 올라오면 딱 옆에 붙어 있는 그런 장소인데 날씨가 오늘 좋았으면 요런 장소에 jerkbait를 가지고 딱 옆에 정지를 시켜 놓으면 좋은 상황을 만들었을 수도 아마 있었을 것 같아요. 고기가 안 나올 때, 입질이 없을 때는 딴 거 없어요. 이동밖에 없습니다. 자, 포인트를 또 이동을 해봤는데 경사가 조금 있는 장소로 왔습니다. 평소보다는 여기 지금 수심이 한 오 미터 이상 줄은 것 같아요. 물을 굉장히 지금 방류를 많이 하는데, 물을 방류를 많이 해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며칠 동안 내린 비, 그리고 밤에 이제 눈이 많이 왔었는데 눈 녹은 물이 들어가서 전체적으로 수온이 좀 떨어진 영향으로 애들이 입을 안 여는 건지, 아, 뭐지? 뭔가 살짝 건드리는 느낌이 있었는데 블루길이었나? 살짝 뭔가 찝찝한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고기였나? 하여튼 낚시가 이렇게 고기들 반응이 없을 때는 첫 고기가 좀 중요합니다. 뭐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그럼 비슷하게 공략을 해보면 좀 반응이 있는 경우가 있는데, 아예 뭐 반응이 없은, 없는 그런 상황이라면은 사람도 지치죠. 아, 안 나올 것 같아. 그런 생각이 딱 들 때부터 낚시는 끝난 겁니다. 자, 시작은 저수지에서 했는데 저수지에서 반응이 너무 없어서 지난번에 한번 와봤었던 강으로 왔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물색이 거의 뭐 흙탕물이었는데 오늘은 그래도 물색이 좀 돌아왔네요. 이제 물색은 돌아왔는데 한 가지 좀 우려스러운 게 지금 유속이 좀 강해요. 내려오는 물이 많기 때문에 유속이 좀 강한데 여기서 한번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속이 이렇게 강할 때는 물이 죽는 장소에서 낚시를 하거나 아니면은 채비를 흘린다고 하죠. 유, 그 흐르는 물에 채비를 흘리면서 낚시를 하는 방법이 있어요. 한번 그렇게 한번 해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이렇게 유속이 좀 강해지는 시, 시즌, 여름 같으면 강에 이렇게 비가 많이 와서 유속이 막 흐르고 이러면 곁수로라고 합니다. 가지수로라고 하는데, 옆에서 물의 유입이 많고 물이 이렇게 돌아서 맞, 맞아 나가는 그런 장소가 좋은 포인트가 되는데, 지금은 초봄 시즌이기 때문에 이렇게 유속, 유속이 강한 게 뭐 썩 좋진 않아요. 물의 유입이 많은 것, 물의 유입이 많은 것이 그렇게 뭐 좋지는 않은 것 같은데, 그래도 일단 왔기 때문에 한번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안 되는 것이 빅베이트 한번 투입해보자. 어차피 안 되는 거. 요렇게 이제 <clears throat> 유속이 강할 때 늘어져 있는 나무가 물속에 딱 들어가 있으면 그 뒷부분은 유속이 그렇게 빠르지가 않습니다. 요런 장소도 꼭 체크를 해봐야 돼요. 본 시즌이었으면은 뭐 이런 장소에는 거의 무조건 고기가 있을 그런 장소인데 빨리 봄이 됐으면 좋겠다. 오, 추워라. 아, 추워라. 아우. 얼마 전에 왔을 때 여기 물이 없었는데 이번에 비가 많이 와서 물이 들어왔네요. 지난번에 고기를 낚은 포인트는 여기가 아닌데 제가 왜 여기를 들어왔느냐. 여기 이제 물이 맞아서 이렇게 돌아가는 장소예요. 그렇기 때문에 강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뽀가 있는 장소에는 고기가 있는 위치가 계속 변합니다. 한 자리에 계속 머물러 있지가 않아요. 어떤 날은 뽀 위에 많았는데 그 다음번에 왔을 때는 고기들이 이제 이동을 한 그런 경우가 많고, 지금 여기 보면 물을 맞고 위로 다시 이제 물이 올라가면서 연안에 이렇게 물거품들이 생기고 있죠. 상대적으로 수심도 여기는 얕고. 하, 오늘은 패배를 인정할 수밖에 없네. 자, 오늘 어, 좀 사이즈가 큰 대형급 저수지 어, 낚시를 한 바퀴 쭉 해보고 jerkbait와 알라바마 리그로 낚시를 해봤는데 반응이 일도 없었어요. 한 삼 일 정도 비가 내렸고 지난밤에는 눈까지 내렸어요. 찬물이 좀 유입이 돼서 어, 얕은 장소 그리고 좀 깊은 장소를 제가 두루두루 돌아보면서 낚시를 해봤는데 반응이 없어서 강으로 와봤습니다. 사실 뭐 강은 비가 오면은 유속이 빨라지는 걸 어느 정도 감안은 했지만 와보니까 나름 뭐 물색이 좀 괜찮아서 낚시를 진행을 해봤는데 쉽지 않습니다. 계속 봉돌이 흘러가는 물살에 어, 바위에 낑기고 이래서 채비만 여러 개 터져 먹고 어, 오늘은 지금 뭐 굉장히 손도 시리고 날씨도 춥습니다. 뭐 봄낚시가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월 달에 출조는 아직 이월 달이 좀 남았는데 날씨 따뜻한 날, 적어도 한 이, 삼 일 정도 날씨가 따뜻해서 아, 수온이 조금 올라간다, 뭐 느낌이 고기가 조금 붙을 것 같다, 요런 날씨에 출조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런 날씨에 출조를 하셨다면 어느 정도 물색이 탁하고 그리고 강이라면 뭐 유속이 좀 멈추는 장소 혹은 물속에 있는 장애물을 잘 공략을 해보시면 물고기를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드리는 말에 어, 여러분들께 어, 증명을 해드리기 위해서 저도 며칠 있다가 유속이 좀 죽고 어, 날씨가 좀 따뜻한 날 다시 한번 방문을 해서 제 말에 한번 증명을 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직 봄인 줄 알았는데 봄이 오다가 다시 빠꾸한 것 같습니다. 굉장히 춥네요. 자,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